매니저는 임영웅이 서콘 수익의 일부를 특정인 치료비 지원에 썼다고 폭로. 임영웅 콘서트 티켓 없었던 예은이 알아보고 선뜻 표 건네준 영웅시대 사연에 모두가 감동했던 사연. 매 순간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 가수 임영웅이 8세부터 100세까지 하늘색 빛으로 세대 대통합을 이뤄내며 고척돔 무대를 평정했습니다. 콘서트 수익금도 소속사를 통해 언론에 공개됩니다. 임영웅 매니저가 콘서트가 끝난 직후 임영웅의 훈훈한 행보를 공개했습니다. 임영웅은 예은을 돕기 위해 늘 돈을 쓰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픈 다리로 4년째 재활병원 생활을 했던 예은이는 올해 8살이 되어 씩씩하게 학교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예은이에게 직접 매니큐어를 발라준 임영웅은 친해진 예은에게 선생님을 그려달라고 요청했고, 가족을 빼고 가장 좋아하는 사람으로 임영웅을 꼽자 인형탈 안에서 뿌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임영웅은 전날 직접 준비한 선물을 건넸습니다. 언니 책가방을 물려받은 예은이를 위해 새 가방과 직접 커스텀한 신발을 선물한 것입니다. 임영웅은 콘서트 일정과 시상식이 가까워 약속대로 예은을 방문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서울 콘서트를 앞두고 예은이 가장 편안하게 콘서트를 보러 올 수 있도록 예은이 어머니에게 콘서트 티켓팅을 보냈습니다. 임영웅은 예은이가 대학을 마칠 때까지 예은이의 등록금을 내기 위해 자신만의 콘서트 수익금을 썼습니다. 임영웅의 훈훈한 행동은 모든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서 즉각 화제가 됐습니다. 저희는 위의 소식들이 임영웅이 한 좋은 일을 널리 퍼뜨려 한국 국민들이 그의 좋은 인격을 인정하기를 바랍니다. 임영웅은 언론에 공개하지 않고 꾸준히 좋은 일을 해왔지만 임영웅의 지원을 받은 예은의 어머니는 이런 좋은 일을 나누고 싶어 합니다. 임영웅의 팬들도 임영웅이 해낸 좋은 일을 항상 자랑스러워했을 것입니다. 한편 임영웅은 내년 2월 미국 로스앤젤레스 돌비 시어터에서 I'm Hero 공연을 열며 해외 진출을 본격화합니다. 한편 임영웅은 지난 5월 첫 정규 앨범 I'm Hero 발매, 11월 더블 싱글 폴라로이드, 런던보이를 발매했습니다. 런던보이는 임영웅의 첫 자작곡으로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시상식에서 임영웅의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저희 뉴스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